지아이이노베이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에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지아이이노베이션. 자, 그런데 요 며칠을 보게 되면은 좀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이 오른 만큼 본격적인 하락이 나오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에 오늘 지아이이노베이션이라는 종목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지아이이노베이션 최근에 정말 급하게 올라왔습니다. 유상증자 이후로 유상증자 때문에 많이 빠졌는데 오히려 그 이후로는 정말 크게 오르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요 구간에서 바이오주들이 대부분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좋은 모습을 이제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러다 이제 최근에 이제 미국장도 참 불안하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상승세가 이제 계속해서 나오지는 않죠. 그래서 이제 조정을 조금 이제 받았는데, 자, 오늘은 또 다시 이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빠지는 거 아니냐. 그리고 이 종목이 1차 상승 이후에 크게 빠진 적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뭐 이때도 상장 초기에도 상승해서 빠지고, 예, 이때도 이제 급등하더니 결국엔 여기까지 빠지고, 이때도 이제 급등하면은 여기서 빠지고, 이런 모습이 너무나 반복적으로 나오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팔고 싶겠죠, 당연히. 예, 항상 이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그런 게 아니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뭐 그럴 가능성도 있는데, 그런데 최근에 움직임만 보면은 뭔가 좀 수상하다라는 뭐 그런 생각을 좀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때 당시에 바이오주가 굉장히 약했었는데 상대적으로 굉장히 강했잖아요. 그래서 이전과 다른 양상이에요. 다른 바이오주 다 빠졌으니까 같이 빠져야 되는데 올라갔다라는 게 이제 수상한 거고, 그리고 지금 신고가를 달성을 했죠, 얼마 전에. 예, 그런데 신고가를 달성을 했는데 얼마 유지 못하고 쭉 빠져버렸어요. 예. 그래서 요것도 이제 좀 수상한 거예요. 보통은 바이오주가 이렇게 신고가를 달성하면은 치고 올라가는 이제 그런 모습을 자주 보이는데 그런 모습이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이때 당시 바이오주도 안 좋고 시장도 별로였거든요. 예, 그래서 요번에 이제 조정을 받고 이제 오늘 올라오는데, 오늘 이후로는 이게 이제 예전엔 천천히 올라왔지만 빠르게 급등할 가능성도 있다. 왜냐면 위에 매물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최근에 바이오주들이 조정이 제법 나왔는데, 최근에 미국 국채금리도 안정이 되고 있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이틀 동안 바이오주들이 많이 올랐어요, 미국은. 근데 우리나라 바이오주는 계속해서 안 올랐거든요. 예, 근데 오늘은 이제 올라가죠. 여기에다가 우리나라도 기준금리를 오늘 인하를 했기 때문에 이제 바이오주들이 올라가기 시작을 했는데, 이번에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바이오주들이 이제 떼거지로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지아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 위에 매물이었기 때문에 예, 급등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자, 유의해야 될 점은 이제 추가 나중에 이제 이 유상증자 한 다음에 올라왔기 때문에 이 유상증자 대상자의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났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알게 모르게 나올 수 있는 그런 매물들, 예, 뭐 불시에 나올 수 있는 그런 매물들이 좀 있을 수도 있다라는 점은 이제 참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종목의 이제 모멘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기술 이전 뭐 이런 것도 이제 한 적이 있고, 그리고 유한양행한테도 이제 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 유한양행이 이제 그 제2의 렉라자처럼 하기 위해서 이게 기술 이제 수출을 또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유한양행이 맨 처음에 받고 그 다음에 이거를 글로벌 제약사에다가 또 한번 이렇게 주는, 예, 그렇게 해서 최근에 그 유한양행 주가가 이제 많이 올랐고, 뭐 오스코텍이라는 회사도 이제 이슈를 받은 적이 있는데, 뭐 그런 흐름을 좀 기대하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상당히 좀 괜찮은 그런 상황이고, 또 뭐 이게 또 뭐 약간 이제 AI 쪽, 뭐 신약 개발 쪽으로도 어느 정도 이제 그 편입이 되어 있어서, 예, 뭐 그런 이슈도 가능하다. 뭐 어찌됐든 지금 이제 바이오주 투자 모멘텀은 기술력이 있느냐 여부, 예, 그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바이오주가 상승을 보여준다라면은 기술력이 있거나 임상 결과가 좋거나 뭐 이런 쪽만 이제 올라가는데, 예, 지아이이노베이션이 이제 이쪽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요번에 바이오주들이 상승세를 나타난다라면은 지아이이노베이션이 부각을 받을 수 있고 좀 돋보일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아이이노베이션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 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지아이이노베이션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최근 70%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